안녕하세요. 주식톡톡 한애솔입니다. 오늘은요, 쉽게 보는 재무제표 이것만 확인하자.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에 손익계산서 살펴봤고, 두 번째 시간에 재무상태표 같이 봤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재무 비율 체크해봤죠. 오늘은 마지막으로 투자 지표 몇 가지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자, 이제 이 화면은 너무 익숙하시죠? 키움증권 영웅문 공구일구 기업 분석 화면에서 스냅샷 맨 밑에 위치한 financial highlight 표고요. 여기서 EPS부터 배당 수익률까지가 투자 지표에 해당됩니다. 보면 EPS, BPS, PER, PBR 이런 것들이 눈에 띄는데 아마 주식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지표죠. 오늘 이 네 가지 같이 정리해보면서 쉽게 보는 재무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EPS. 이피에스는 Earning per Share의 약자로 주당 순이익을 말합니다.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을 그 기업이 발행한 총 주식수로 나눠서 구해요. 즉, 한 주당 이익을 얼마나 창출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고, 더 쉽게 말하면 그 회사가 일 년간 벌어들인 수익을 주주들이 한 주당 얼마씩 나눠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피에스가 높을수록 주식의 투자 가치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피에스의 개념을 알아봤는데 이피에스가 왜 중요하냐? PER를 계산하기 위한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피이알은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가장 기본적인 지표 중 하나거든요. 지금부터 같이 알아볼게요. 피이알의 개념을 알면 이 회사의 주가가 회사 가치 대비 고평가됐는지 저평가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피이알은 Price Earning Ratio의 약자로 주가 수익 비율을 의미합니다. 퍼라고도 읽어요. 어떻게 구하냐면 현재 주가 나누기 주당 순이익을 한 값이거든요. 여기서 EPS 방금 배웠죠? 한 주당 회사가 얼마의 순이익을 냈느냐. 그러니까 피이알은 주식 한 주가 창출하는 수익 대비 주가가 몇 배가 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가가 만 원이고 이피에스는 이천 원이라면 피이알은 다섯 배가 되겠죠. 이 말은 어떤 주식 한 주가 창출하는 이익은 이천 원인데 주가는 그의 다섯 배인 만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피이알은 낮을수록 좋을까요? 높을수록 좋을까요?
PER이 높다는 것은 주당 이익에 비해 주식 가격이 높다는 것, PER이 낮다는 것은 주당 이익에 비해 주식 가격이 낮다는 거잖아요. 즉, PER이 높을수록 이 주식은 고평가되고 있다. 원래 기업 가치보다 높게 평가되고 있다는 것이고, PER이 낮을수록 저평가, 원래 기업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론적으로만 본다면 PER이 낮은 주식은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겠죠. 현재 저평가되고 있으니까 제대로 평가받기 시작하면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PER은 사실 낮을수록 더 좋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개념이고요. 업종에 따라 또 이익 성장률에 따라 주가 움직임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PER의 적정 수준은 얼마냐? 이건 절대적인 적정 수치는 없어요. 업종에 따라서 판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은 PER이 삼십 배가 넘는데도 해당 업종의 평균 PER이 오십 배라면 저평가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 거고, 또 반대로 어떤 종목은 PER이 열 배인데도 해당 업종의 평균 PER이 다섯 배라면 고평가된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죠. 보통 제약 바이오주들은 PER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당장 회사가 많은 돈을 벌어들이지는 못하지만 연구 개발을 통해 나중에 성과를 내면 그 가치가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고 해서 시장에서 가치를 높게 주고요. PER이 높게 형성되는 거죠. 예를 들어 최근 핫한 에이치엘비의 PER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키움증권 HTS 공구일구 기업 분석 화면에서 스냅샷 부분이고요. 에이치엘비 종목명 옆에 보면 PER, 업종 PER, 피비알까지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한데 PER이 지금 몇 배인가요? 무려 이백칠십육 점 육구 배나 되네요. 그리고 업종 PER도 보면 칠십이 점 오팔 배로 굉장히 높은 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업종 PER가 바로 옆에 나와 있어서 업종 대비 이 종목의 PER가 높은 수준인지 낮은 수준인지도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른 관심 종목들도 지금 바로 검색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PER의 개념, PER의 개념, 그리고 의미를 같이 알아봤는데 지금까지 배운 개념을 토대로 기업의 적정 주가 수준을 이론적으로 구해볼 수 있어요. 보세요. PER는 현 주가를 EPS로 나눈 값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현 주가는요? PER 곱하기 EPS겠죠. 한번 직접 구해볼까요?
앞에서 잠깐 봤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financial highlight 표고요. 보면 이천십구 년 예상 이피에스와 PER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피에스가 삼 점 이팔칠 곱하기 PER 이십사 점 구일을 하면 팔만 천구백십이 점 영사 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올해 예상 적정 주가가 약 팔만 천구백십이 원 정도라는 거니까 현재 주가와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아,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현재 주가가 칠만 구천사백 원이니까 상승 여력이 더 있겠구나. 기다려봐도 되겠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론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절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적정 주가를 직접 구하고 현 주가와 비교하는 데 이용할 수 있는 개념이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피이알과 이란성 쌍둥이 같은 PBR 볼게요. 피비알은 Price Book Value Ratio의 약자로 주가 순자산 비율을 의미합니다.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눠서 구하는데요. 피이알을 구하려면 이피에스를 알아야 했듯이 피비알을 구하려면 비피에스를 먼저 알아야겠죠. 비피에스는 Book Value per Share의 약자로 주당 순자산 가치를 말하는데요. 기업의 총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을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입니다. 이 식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어떤 기업이 사업 활동을 현 시점에서 딱 중단하고 현재 가진 순자산을 주주들에게 모두 나눠준다고 했을 때 주주들에게 한 주당 얼마씩 배분되는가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회사가 문을 닫고 청산한다. 그런데 이 기업의 비피에스가 삼만 원이다 라고 하면 주주들에게 한 주당 돌아갈 수 있는 값이 삼만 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피에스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기업의 순자산이 상대적으로 많은 편이라는 거니까 재무 건전성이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피비알은 현 주가 나누기 비피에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주당 순자산 대비 주가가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회사가 문 닫는다면 내가 한 주당 받을 수 있는 회사의 순자산 대비 주가가 몇 배에 거래되고 있냐는 거죠. 피비알은 그래서 보통 한 배에서 두 배 사이 정도의 값을 보이는데요. 일 배보다 낮다면 지금 회사가 문을 닫는다고 했을 때 한 주당 내가 받을 수 있는 돈보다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당 가격이 더 낮다는 의미니까 굉장히 주가가 저평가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피에스가 동일한 두 기업이 있다면 당연히 피비알이 더 낮은 기업이 저평가, 높은 기업은 고평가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피이알과 마찬가지로 저평가된 기업은 앞으로 제대로 평가받기 시작하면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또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이알을 먼저 공부를 해서 피비알은 비교적 쉽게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한 장으로 공부한 내용 총 정리해 볼게요. 이피에스는 Earning per Share의 약자로 주당 순이익을 말한다. 당기 순이익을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다. 즉 회사가 일 년간 벌어들인 수익을 주주들이 한 주당 얼마씩 나눠 가질 수 있는지를 나타내고, 그렇기 때문에 이피에스가 높을수록 주식 투자 가치가 높다. 피이알은 Price Earning Ratio의 약자로 주가 수익 비율을 말한다. 현 주가를 주당 순이익, 즉 이피에스로 나눠서 구한다. 즉, 주식 한 주가 창출하는 수익 대비 주가가 몇 배로 거래되는지를 나타낸다. 그렇다면 피이알은 낮을수록 좋냐, 높을수록 좋으냐? 피이알이 낮다는 건 주가가 저평가된 상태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럼 피이알의 적정 수준은 얼마인가? 절대적인 수치는 없고 업종 간 비교를 해야 한다. 그리고 PER 공식을 이용해 기업의 적정 주가 수준을 구할 수 있다. 해당 연도 예상 PER 곱하기 해당 연도 예상 이피에스를 하면 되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방법이다. 비피에스는 Book Value per Share의 약자로 주당 순 자산 가치를 말한다. 총 자산에서 총 부채를 뺀 순 자산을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다. 즉, 만약 현 시점에서 기업이 문을 닫는다고 했을 때 기업이 가진 순자산을 주주들이 한 주당 얼마씩 나눠 가질 수 있느냐를 말한다. 그래서 비피에스는 높을수록 좋다. 피비알은 Price Book Value Ratio의 약자로 주가 순자산 비율을 말한다. 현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 즉 비피에스로 나눈 값이다. 주식 한 주당 순자산 대비 주가가 몇 배 거래되느냐를 나타낸다. 피이알과 마찬가지로 피비알이 낮을수록 주가가 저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 피비알은 보통 일에서 이 배 사이의 값을 가지고 일보다 낮으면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된 상태라고 볼 수 있다. 네, 이렇게 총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길고 길었던 재무제표 관련 강의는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는데 공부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기를 바랍니다. 네, 조만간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